자, 오늘은 별다른 움직임 없이 그냥 보합권에서 맴돌다 마무리된 시프트업인데, 자, 오늘의 수급을 또 보면, 자, 기존과 마찬가지로 연기금이랑 기관 쪽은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뭐 개인들 물량들을 최대한 털어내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쳐서 빠져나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예상되죠? 지금 여기 구간에서 최대한 물량을 박박 긁어 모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떨어지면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떨어지면 매수세가 들어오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물량을 최대한 확보를 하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나중에 물량 확보가 끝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는 진짜 급등이 나올 건데, 여러분들이 그때 잡으려고 하면 늦을 수 있으니까 지금 싸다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이 구간 안에서 우리가 미리 자리를 잡아놔야겠죠. 왜냐? 시프트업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그 전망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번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시프트업으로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을 해볼 건데요. 뭐 제가 시프트업을 좋게 보는 이유가 사실 이 게임들을 다 해보진 않았어요. 저도 게임에 취미가 없는지라, 자, 얘네들의 게임이 얼마나 재밌냐 뭐 그런 걸 따지기보다는 저는 철저하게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게임들이 어떠한 실적을 내고 있냐, 그걸 중점으로 보기 때문에 뭐 이 게임이 어떻다 어떻다 이렇게 논하는 것은 뭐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 그냥 철저하게 기업의 컨센서스를 봤을 때, 그리고 그동안의 실적을 봤을 때, 아, 이 종목이 이 게임 관련주 중에서도 이 거품이 없고, 그러니까 쓸데없는 돈을 사용하지 않고 철저하게 실적을 내고 있는 기업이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앞으로도 성장할 수밖에 없다. 왜냐? 그만큼 좀 투명한 기업이기 때문에 재무구조가 탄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이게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분명히 게임이 높은 사업이긴 해요. 하지만 이만큼의 영업이익률이 나는 기업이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시프트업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기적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이 단기적 이슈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는 또 우리가 얼마까지 바라봐야 될지, 이러한 기준점을 세우고 이 종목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어느 정도 테마성이 아니라 실적이 받쳐주는 기업들은 결국에 성장할 수밖에 없고, 지금은 물론 단기적 흐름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이러한 단기적 흐름 후에 이 종목이 나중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얼마쯤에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기준점이 세워진다라는 거죠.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상장 초기에는 이 공모가가 육만 원에서 이렇게 팔만 원, 구만 원까지도 올라갔던 종목이지만 지금은 주가가 떨어져서 거의 공모가 비슷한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밑에서 움직이는 모습으로 봤을 때 이 공모가 근처에만 오면은 이 종목이 싸다고 생각해서 매수세가 이렇게 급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이미 세 차례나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럼 앞으로도 이 밑으로 떨어졌을 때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뭐 연기금이나 이렇게 기관 쪽에서 집중 매수하고 있는 이유도 이 기업이 튼실하기 때문에, 연기금이나 이런 애들은 테마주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확실하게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적 흐름만 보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은 여기서 헷갈릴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 지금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게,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은 항상 이 보호예수가 문제가 되는데, 그렇게 많은 보호예수 물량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유통비율이 십칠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적은 물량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장 영향을 받을 만한 게 삼 개월 보호예수 물량인데, 자, 일 개월 보호예수 물량도 그렇다고 무시할 수 있는 수준 정도는 아니에요. 지금 유통비율이 십칠 점 구 퍼센트죠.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유통되는 주식수가 천만 주 가량이 되는데 그 중에 이십육만 주라고 하면 그렇게 작은 양은 아닙니다. 물론 많은 양도 아니지만 충분히 앞으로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요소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것 때문에 약간의 조정을 거칠 수 있고, 또 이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이렇게 육만 원권에서 맴돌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물량들이 풀리고 나면은 본격적인 상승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 물량들이 풀리기 전에, 그러니까 이 물량들이 팔월 십일일에 풀리는데 그 전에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을 때마다 종목마다 이렇게 흐름이 달라져요. 보통 두 가지 패턴이 나오는데, 하나는 이 보호예수가 풀리기 전에 하락을 하다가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서 상승하는 흐름, 그리고 두 번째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급등을 했다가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되고 난 이후에 다시 하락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확실한 것은 이런 종목은 어찌됐건 간에 전이던 후던 상승을 만들어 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일 개월 팔월 십일일 기점으로 오 거래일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대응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뒤로는 이런 영향을 받지 않고 주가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칠월이 지금 마무리가 되었는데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가 되는 날이 팔월 십이일이 될 거예요. 그렇다라는 것은 그 전에 한 번의 반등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때 이후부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그 전에 상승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분명히 팔월 육일 이전까지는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만약에 이때까지 상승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보호예수 물량 해제일이 다가오면 오히려 그때는 주가가 하락할 수 있어요. 그렇게 최종적으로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되고 이 물량들까지 삼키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시나리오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단기적 흐름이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변수가 많고 상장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도 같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좀 어려울 수밖에 없다. 하지만 조금 답답하지만 이 종목은 결국에 올라갈 종목이니까 우리가 거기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단기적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장중에 먼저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문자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돼요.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시프트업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시프트업 구독자라고 제가 저장을 한 다음에 나중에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이 됐을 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신호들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치고 빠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결국에 이렇게 단기적 흐름에 의해서 올라갔다가 빠지고 조정 거치는 순간이 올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때를 놓치지 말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자, 이 종목이 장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를 봤을 때 아까 컨센서스에서 보여드렸지만 앞으로 이 단기 순이익에 따라서 이 종목의 목표가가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정 주가라고 하죠. 그 적정 주가로 봤을 때 올해에는 천육백오십이억 나누기 발행 주식수 그리고 곱하기 업종 피이알을 곱해봤을 때 충분히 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이 년치까지 끌어온다라고 하면은 그 두 배가 되는 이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십만 원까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십만 원을 넘어서 올라갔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적정 주가에서 그 이상 올라갔을 때 분명히 이게 과열된 형상이 있을 테고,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되돌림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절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니까 지금 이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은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주식으로 돈을 벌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켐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